네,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주는 에스겔 44장부터 48장까지의 말씀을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44장을 살펴볼 텐데요. 그중 44장 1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말씀 나눌 때에 풍성한 은혜 누리시기를 소망합니다. 본문 1절과 2절은 에스겔이 성전의 동문으로 인도받는 장면으로 시작합니다. 그 문은 닫혀 있었는데 하나님께서는 이 문을 닫힌 채로 두어 다시는 열지 말라고 명령하십니다. 43장까지 성전이 재건되는 환상을 에스겔이 경험하죠. 오늘 44장의 본문에서 하나님께서는 예전 이스라엘과 함께 하셨던 것처럼 성전으로 다시 돌아오십니다. 그리고는 그 문을 닫으라고 말씀하시는데, 이는 하나님의 영광이 이미 들어오셨기 때문에 사람이 임의로 열고 닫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즉 하나님이 임재를 하시고 말고는 사람의 손이 달린 것이 아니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 말씀과 명령은 이스라엘이 성전과 하나님의 임재마저도 자신들의 정치적인 이익과 개인적인 이익을 위하여 사용했음을 보여주는 본문이 될 것입니다. 우리도 기도를 하거나 예배를 드릴 때 마치 성령님을 부리듯이 기도하거나 함부로 대하는 태도가 있다면 우리가 반드시 회개하고 그렇게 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4절부터 5절까지는 에스겔이 하나님의 성전으로 들어가는 장면입니다. 그곳에서 에스겔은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 찬 것을 목격하는데요. 하나님의 영광 앞에 에스겔은 엎드립니다. 저는 이 장면을 보면서 참 많이 반성하게 되었는데요. 이것이 바로 이 에스겔이 하나님 앞에 이 엎드리는 이 태도야말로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한 이 예배에서, 예배 자리에서 우리가 보여야 하고 드려야 하는 예배의 태도인 것입니다. 혹시 예배 시간이 너무나 익숙해져서 우리의 태도가 흐트러지지는 않았습니까? 하나님 앞에 나올 때 조금씩 늦게 오시지는 않나요? 우리가 예배드리러 오는 예배당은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장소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을 점검하고 올바른 태도로 하나님을 향한 경외를 다시 회복하고 또 그렇게 그러한 태도로 예배 자리로 나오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서 멈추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성전에서 듣고 경험한 은혜는 우리가 나눠야 하는 것입니다. 에스겔서 44장 5절부터 6절까지 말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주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셨다. 사람아, 내가 너에게 일러주는 주의 성전에 대한 모든 규례와 그 모든 율례를 너는 명심하고 네 눈으로 확인하고 귀담아 들어라. 너는 저 반역하는 자들 곧 이스라엘 족속에게 전하여라. 나 주 하나님이 말한다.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는 역겨운 일을 해도 너무 많이 했다.
물론 이 본문은 이스라엘의 죄악에 대한 그 심판에 대한 메시지를 전하는 본문이지만, 아무튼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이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전하라고 명령하셨다면 전해야 하는 의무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말로 전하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우리의 삶과 행동으로 우리는 주변에 그 말씀을 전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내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한편 6절부터 8절까지는 이스라엘의 죄악이 폭로됩니다. 마음과 육체에 할례받지 않은 자들이 성소를 드나들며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참여했습니다. 실수가 아니었습니다. 에이, 괜찮아 하면서 하나님의 거룩을 가벼이 여긴 것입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는 레위인들의 죄악을 짚으시는데요. 개역개정 성경에서는 번역하지 않았지만 새번역 성경에 보면 10절을 시작하며 특별히라는 단어를 쓰면서 레위인들의 죄악을 강조하십니다. 그들의 죄악은 12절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12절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나 주 하나님의 말이다. 그들이 전에 우상을 섬기는 백성들 앞에서 시중을 들면서 이스라엘 족속이 죄를 범하게 하였으므로 이제 내가 손을 들어 그들을 쳐서 그들이 지은 죄의 벌을 받게 하겠다. 누구보다 성전의 규율을 잘 지키고 백성들이 옳은 방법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또 그러한 삶을 살게 해야 하는 레위인들이 오히려 이스라엘 족속으로 하여금 죄를 범하게 한 것입니다. 맹인이 맹인을 인도한 꼴이죠. 여러분, 우리가 누군가를 이끌고 있다면, 예를 들어 우리가 목자거나 부모라면 우리는 그들이 올바른 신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도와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는 세 가지를 살펴보았는데요. 정리해보자면 먼저 하나님의 임재는 인간에게 달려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겸손히 은혜를 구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예배의 태도를 점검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레위인을 반면교사 삼아 목자된 그리고 부모된 우리의 신앙을 점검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거룩하여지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하여서 하나님의 임재를 누리시며 이 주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그 말씀을 전하고 그대로 살아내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에게 거룩함을 허락하여 주셔서 주의 말씀을 전하고 말씀대로 살아가는 하루 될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